이번 이야기는 실화. 내가 고삼 때 겪었던 끔찍한 경험. 내 이름은 김현수, 김수현이다. 나는 경기도 남양주시 엑스엑스동에 동생과 함께 살고 있다. 집안 살림이 어려워 어머니와 아버지는 부산에서 일을 하시고 나와 내 동생은 학교를 위해서 둘이서 경기도에 오게 되었다. 난 고삼 수험생이다. 많이 힘든 건 사실이다. 그래서 그런지 가위에 자주 눌리는 편이다. 어느 날 밤 늦게까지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고 보니 벌써 열한 시 사십오 분이었다. 집이 좀 시골틱한 곳이라서 굉장히 어두운 곳이었다. 거의 네 정거장에 가로등 세 개면 많은 거다. 버스를 타고 내려 걷기 시작했다. 우리 동네까지는 버스가 들어오지 않는다. 아니, 들어오는 버스가 한 대 있지만 네 시간에 한 대. 그런데 드디어 찌뿌둥했던 하늘에서 비가 부슬부슬 오기 시작했다. 동네 구멍가게에서 전화를 빌려 동생에게 전화를 했다. 여보세요? 수진아, 언닌데 지금 보니까 우산 좀 가지고 우정상회로 좀 내려와. 거리가 얼만데? 세정거장을 걸어오라고? 아, 그러니까 마을버스 타고 오라고 했지? 아, 나가기 싫어. 귀찮아. 야, 너 정말 그럴래? 아, 한 번만 그럼 중간에서 만나자. 아, 짜증나. 몰라. 빨리 와. 나는 비를 맞으면서 집으로 걷기 시작했다. 그런데 그때 내 옆에서 무엇인가가 슉 하고 지나갔다. 나는 놀라 옆을 휙 돌아보았다. 아주머니였다. 아니, 새댁이라고 해야 하나. 아주머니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젊은 그녀. 동네에서 처음 본 빨간 원피스에 아주 고급스럽게 생긴 빨간 우산을 쓱 들이밀며
아, 학생. 비도 오는데 같이 쓰지.
하며 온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의 싸늘한 웃음으로 날 바라보았다. 마음 같아서는 거절하고 싶었지만 비도 오고 그 아주머니와 난 걷기 시작했다. 그런데 이상한 게 사람 둘이 조금만 우산을 쓰면 어깨가 부딪히기 마련인데 전혀 그런 게 없었다. 좀 가다 보니 흰 티에 추리닝 바지에 슬리퍼를 찍찍 끌고 동생이 내려왔다. 난 아주 반가운 소리를 쳤다. 야! 김수진! 순간 내 동생이 나를 보며 얼굴이 새파래지더니 빨리 오라고 손짓을 했다. 나는 쟤가 웬 섹쇼야? 라고 했지만 나도 모르게 동생한테 달려나갔다. 동생은 나의 손을 잡더니 뛰기 시작했다. 그러더니 나에게 저 언니! 언니 절대로 뒤 돌아보지 마! 얘가 왜 이래? 아참! 아까 그 아주머니가 우산 씌워줬는데 인사라도 해야지! 하며 난 뒤를 돌아보았다. 근데 그 아주머니는 다리가 없이 허공에 둥둥 떠나와 내 동생을 쳐다보, 나와 내 동생을 쳐다보며 싸늘하게 웃고 있었다.